새끼들은 눈곱이 많이 끼긴 했지만 건강했다. 아직 사람에 대한 경계가 많이 남아있었다. 지긋지긋하게 내리던 비가 그쳤다. 고양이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다. 이 박스가 고양이 집이다. 답답한지 자꾸 나오려고 한다. 새끼들이 밖으로 나오면 어미가 불안해한다.
근데 뭐 때문에 시커먼져 이거?
콩이는 밥을 줄 때만 내 옆에 나타났다. 집에 안 쓰는 판자로 벽을 만들고 전에 오리가 쓰던 화장실을 집으로 만들었다. 이때만 해도 새끼들이 벽을 넘지 못했다. 새끼들이 마음껏 뛰어다니니 기분이 좋다. 콩이?
콩이도 흐뭇해한다. 새 집으로 이사를 했다. 집을 약간 리모델링 해줬다. 화장실을 만들고 뒤를 아크릴판으로 막았다. 헌집은 버리고 새 집과 새 화장실을 만들어줬다. 그리고 콩이랑 많이 친해졌다. 이제 부르면 오기도 하고 옆에서 그루밍도 한다.